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했다시피 Twinmotion 2023.12 버전을, 그러니까 2023 이후 버전들 가지고 강의를 할 텐데요. 이전까지는 2022 버전까지 이렇게 오래전서부터 쭉 해왔어요. 2023이 되면서 UI가 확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야, 요거를 아무래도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어떤 방식으로 이번에 진행이 될 거냐면, 지난번에도 그렇게 강좌를 했긴 했는데, 제가 특별한 구역을 이렇게 생각했던 거를 좀 아름다운 풍경을 이제 뭐 landscape도 만들고 물도 만들고 건물도 직접 모델링해서 배치를 하고 어떤 이런 게 있어요. 그걸 제가 짧게 이렇게, 원래 했던 건 굉장히 광범위한 건데, 이게 강의하면서 하기에는 너무 규모가 커서 조그맣게 해가지고 내가 다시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해요. 필요하다면은 제가 모델링한 소스를 여러분들한테 전달해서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게 좋긴 좋죠. 아무래도 이 영상이 시리즈가 제가 아무리 못해도 10회 이상은 넘어갈 것 같아요. 쭉 단계별로 처음부터 이렇게 요거 한번 직접 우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요게 제가 볼 때 한 달에 끝날 수 있는 게 아니고 두세 달이 갈 수도 있어요. 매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시간 날 때 좀 부지런히 움직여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제가 요거를 그림으로 좀 이렇게 표현해 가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를 이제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강의를 진행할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께 좀 설명 좀 드리고, 마음의 준비를 좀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동영상이에요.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오늘 이야기, 오늘 이야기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드론으로 찍은 영상들, 가상현실에서 내가 만든 세상이라는 그 재생 목록이 있어요. Twinmotion과 Lumion에서 만든 거예요. 이런 형태의 집을 <laughs> 좀 짓고 살고 싶어서, 저 돈이 없어서 이런 집은 못 만들고 가상으로 한번 이런 걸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자, 저는 인테리어 쪽보다는 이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좀 미래에는 이런 환경을, 사실적인 환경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서 이제 어떤 디지털 휴먼, 디지털 배우들이 연기를 해서 어떤 한 편의 영화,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게 이제 제 꿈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어설프지만 이제 요 Twinmotion이나 어떤 Lumion 이런 거 말고, 언리얼 엔진에서 이제 제대로 된 작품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저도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런 형태의 자연 환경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 Twinmotion에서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런 기와로 만들어진 이 팔각정이 있어요. 요것들은 저기 현재 보이고 있는 이 부분 있죠, 이거. 이런 것들은 과거에 그 스케치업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기와 한 장 한 장 얹어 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이번 강의에도 좀 쓰려고 합니다. 다른 것들은 안 쓸 거예요. 이런 것들은 다 스케치업에서 모델링하고, 요 뒤쪽에 있는 건물들도, 쌍둥이 건물도 스케치업에서 만들었지만 이번 프로젝트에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요 뒤쪽에 집 있죠? 요런 것도 제가 한 6, 7채 만들어서 그 전문 업체에 프로필로 보낸 적이 있는데, 요것도 스케치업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근데 요 작품은 쓰지 않을 겁니다. 여기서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이런 장면들도 연출해 볼 거고요. 이거는 Lumion에서 만든 겁니다. Lumion에서 한 거고, Lumion은 참 퀄리티가 높아요. 근데 렌더링에 너무 많은 리소스가 들어가서 힘이 듭니다. 그래서 Lumion은 이제 제가 앞으로 좀 덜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정품으로 구매를 해서 쓰기엔 너무 비싸서 제가 그 시험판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본 건데, 이제 이런 유사한 풍경들을 만들어 볼 텐데, 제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이제 잠시 후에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릴 게 있어요. 거기에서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거 다 Twinmotion에서, 이거 Twinmotion에서 만든 겁니다. 이런 거 아주 알차게 써먹고 있어요. 요거 역시 Twinmotion에서 만든 겁니다. 과거 버전이죠. 오래된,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오래된 작품들이에요. 저는 그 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야외 환경, 아름다운 환경을 자, 지금 여기 이제 나타났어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 고향에 있는 상춘정이라는 사진가들에게는 이제 hot place로 유명한 곳인데, 여기 이제 굉장히 그 안개 끼고 해 뜨고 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멋있게 나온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드론으로 촬영을 한 거고요. 오래됐어요, 이것도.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요거 있죠. 예, 요거를 갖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팔각정으로 대체할 겁니다. 이걸 다시 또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끔찍해서, 대신에 이제 여기 그 난간이나 이 반대쪽으로 이제 그 계단이 있어요. 요런 것들은 다 이제 제가 새로 만들 건데, 이번에는 스케치업이 아닌 블렌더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예, 블렌더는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쬐끄만 것들은 만들어 봤어도, 예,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예요, 보. 예, 여기가 막혀 있고 물이 여기 고여 있고 여기로 내려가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가 이제 보청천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릴 때 이제 이렇게 내려가서 이 저희가 어릴 때부터 놀던 시절이 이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해서 이 아래로 내려가서 저 아래 이 산 뒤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큰 다리가 있고, 저 아래로 내려가서 이게 나중에는 금강을 통해서 서해바다로 가는 보청천이라는 곳입니다. 요 꼴짝이 여기가 저희 고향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할 거는 요거 팔각정 올리고 이쪽에 요 부분에 어떤 좀 관광지 같은 건물 하나 이렇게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들이 이쪽으로도 건널 수 있게, 여기는 좀 지금 현재는 그냥 물이 넘쳐서 흘러가는 부분이지만 약간 좀 콘크리트를 이용해 가지고 징검다리처럼 만들어서 물은 흘러가되 사람은 건너갈 수 있게. 예, 이전에 여기에서 그 무예인들하고 영상 한 편 찍을까 하고 여기 왔는데 이쪽이 <laughs> 물이 흘러가고 있어 가지고 가질 못했어요. 그리고 이쪽에 좀 철조망이 안전을 위해서 철조망이 쳐져 있어서 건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여기 이제 뭐 농토가 있고 그런데 바로 이 냇가 이쪽은 이제 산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그냥 다 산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리고 표현은 한 요 정도까지만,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뒤쪽으로 영상이 보이겠지만은, 자, 여기 보시죠? 요렇게 건너올 수 있게 할 거고, 여기 이제 건물을 짓고 층이 졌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약 한 2m는 2m 되려나 모르겠네요. 그 내려가서 이제 이쪽에 여기서 이제 텐트 치고 물놀이도 하는데, 예, 냇가가 너무 다 망가뜨려 놔 가지고 다 망가뜨려 놨습니다. 이 개발자들이 완전히 못 쓰게 됐어요. 여기 다 황금 모래벌판이었었는데, 예, 저는 너무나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저는 이곳을 나만의 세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쪽에 도로가 보이는데 이쪽으로도 도로가 있고 여기로 해서 요 산 뒤쪽으로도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벚꽃 피어 있는 이 도로들도 제가 표현을 해줄 생각이에요. 예, 이쪽 왼쪽이 아까 그 보가 있는 곳이고 이렇게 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쪽 길도 표현을 해주고 이 뒤쪽은 다 여기 농토나 이런 것도 다 그냥 산으로 표현할게요. 왜냐하면 이 농토 같은 거 표현해서 그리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저 혼자만 작품을 만든다면 이런 걸 다 표현하겠는데, 이 강의하면서 하려다 보면은 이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높게 표현돼 가지고 산이 있으면서 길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약간의 좀 절벽 같은 느낌이 나서, 바위, 암벽 같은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쪽 다 쭉. 그리고 이쪽은 이제 물로 해주고, 요것도 제가 이제 어떤 모형 자체 그 모형은 요 계단 때문에 블렌더에서 형태를 만들어 가고, 여기 Twinmotion에서 그 바위, 이 암벽 같은 거는 여기다 제가 덕지덕지 붙여서 실제 바위처럼, 아주 사실적인 거예요. 3D 그 스캔을 해서 만든 오브젝트들이기 때문에 진짜 바위하고 똑같습니다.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저쪽 반대쪽이죠. 냇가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물이 흘러서 이쪽 앞쪽으로 해서 물이 고였다가 이쪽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형태거든요. 이쪽도 다 산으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 그리고 표현은 한 요 정도까지만 할 겁니다. 이 위쪽은 이렇게 해서 다 산으로 만들어 버릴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가 계곡, 넓은 계곡 사이에 이 섬이 하나 있고, 보세요. 이쪽도 다 이렇게 물이 흐르는데 층이 져 있습니다. 약간 여기는 보가 형성돼 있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뭐 있어요. 여기 이렇게 계단들이 있어요. 계단. 난간을 통해서. 자, 요런 것들 제가 미리 작품을 만들기 전에 한번 어떤 작품을 만들 것이다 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실제 우리가 만들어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유사하게 만들어지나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실사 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물 여기 깨끗합니다. 이게 좀 뭐 녹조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 냇가나 물 같은 거는 저수지 이런 건 위로 올라가면은 다 이렇게 녹색으로 보여요. 자, 여기서 보면 또 이렇죠. 이렇게 길이 지나가고 여기 섬이 있고 이쪽은 이렇게 해서 다 산으로 만들 겁니다. 여기 다 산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좀 지금 현재는 그렇게 이렇게 경사면이 졌어도 실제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저는 조금 더 높여 가지고, 좀 암벽, 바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만들 거예요. 어쩌면 여기 건물 정도 하나는 또 추가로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여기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일로 가면 이제 읍내 가고, 요렇게 해서 이제 저 끝에 가서 좌회전하면 이제 보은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 표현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표현하려고 그래요. 그거는 이제 해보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신호등이나 이런 것들은 없겠죠. 산길이기 때문에 아마 안 할 겁니다. 실제 그림은 이렇게 나왔지만 이게 과연 우리가 정말 생각한 대로 잘 나올지, 덜 멋있게 나올지, 아니면 어쩌면 그보다 더 환상적으로 나올지는 직접 작업을 하면서 느껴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를 그렇게 넓게 잘 잡지 않았어요. 뭐 한 지름이 한쪽으로는 약 한 400m?
500m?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한 200m. 대신에 이제 이 가까이의 산들은 landscape를 만들어서 할 거고, 요 산 정도는 제가 대략적으로 어떤 형태만 모델링을 해가지고 와서 암벽을 이용해서 커버를 씌우고, 나무를 심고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느낌은 어떤 이런 형태로 보이게 될 거예요. 이 바위는 이거보다 더 실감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건 루미온에서 만든 거고요. Twinmotion에는 Twinmotion 자체의 소스들은 조금 약간 좀 엉성한 면이 있는데, 메가스캔에서 사용하는 3D asset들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3D 스캔을 한 거기 때문에 실제와 똑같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기대해 보십시오. 일주일에 약 한 번 정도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한 12회 정도 갈 거니까 아마 8월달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여러분들 하나하나 처음부터 해볼 거니까 작품을 만들면서 아, 이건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이런 것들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Twinmotion이나 이런 걸 잘 다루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서 머무르지 마십시오. 머무르시다 보면 또 답답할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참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린 모든 영상들은 유튜브에서 오늘 이야기, 오늘 이야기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요런 아이콘을 요런 프로필을 만날 수 있어요. 요거. 한 PD의 오늘 이야기예요. 여기 보시면은 드론으로 찍은 영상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보세요. 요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보실 내용들이에요. 가상현실에서 내가 만든 세상이라는 그 재생 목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 이거, 이거 이런 것들 저희 직접 여기 눌러볼까요? 모두 재생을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Twinmotion과 루미온에서 만든 거예요. 이런 형태의 집을 <laughs> 좀 짓고 살고 싶어서, 저 돈이 없어서 이런 집은 못 만들고 가상으로 한번 이런 걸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이게 굉장히 큰 집이에요. 보시다시피 여기에도 또 그 팔각정을 또 사용하고 있네요. 제가 만든 음악을 어떤 사람이 자기 거하고 유사하다고 유튜브에다 신고를 했더라고요. 아주 웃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러워서 삭제하고 유튜브에 있는 음악을 지금 어울리지도 않는 음악을 틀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재밌죠? 요런 툴들을 배워놓으면은 이렇게 내가 만들고 싶은 환경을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좀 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씩 배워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계단으로, 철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 물이 고여 있고 이렇게 해서 징검다리도 있고 이런 하석장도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런 거, 요것도 루미온에서 한 겁니다. 이런 것들은 건물들은 제가 모델링 한 거고, 그러니까 건축물들 있죠. 건축물들 이런 거면 이런 다리, 이런 거, 정자, 여기 다리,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스케치업에서 모델링 한 겁니다. 요런 것들은 루미온에서 그냥 그 오브젝트를 배치해 갖고 만든 거고요. 캐릭터들이 좀 이상하죠. 아무튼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게 상상을 현실로, 가상현실이죠. 이런 건물들도 다 제가 과거에 오래전에 만들었던 것들입니다. 요게 이제 최근, 이것도 벌써 한 1년 반, 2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이것도 역시 루미온을 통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해놓은 건데, 요거를 풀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보는 걸 원치 않으면은 영상 그냥 닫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거를 좀 계속 열어 놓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상이 끝나면은, 오늘 강의 계획 안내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어색한 부분은 당연히 어색합니다. 이건 한계예요. 앱의 한계입니다. 새 날라다니고 계절이 이렇게 갑자기 확 바뀌고, 눈이 오면서, 이 영상을 보시려면 아까 소개했던 오늘 이야기 가갖고 가상현실 재생 목록을 보시면은 이 영상들을 쭉 시리즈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 응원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속과 유리로만 만들어진 건물이에요. 이렇게 뭐 인테리어는 하나도 없습니다. 들어가 있는 게 없고 그냥 단순하게 배치해 놓고, 어차피 저는 외형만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Twinmotion에서 만든 거는 나중에 언리얼 엔진으로 Datasmith를 이용해 가지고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거기서 캐릭터가 돌아다니면서 체험도 할 수 있고, 요건 이제 루미온에서 한 거기 때문에 그건 불가합니다. 자, 그냥 조금 감상하시다가 영상 종료하겠습니다.